네, 안녕하세요. 3월 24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데일리 라이브 2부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죠. 김지연입니다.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었어요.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 하락 출발 이후에 낙폭 줄여서 소폭 반등한 채 거래를 마쳤습니다. 주간으로 봐도 S&P 500과 나스닥이 5주 만에 하락을 멈추고 일단 소폭 반등하는 모습 보였는데요. 현재 시장 분위기는 이 흐름 유지 쪽으로 무게를 실을지 아니면 좀 다른 쪽으로 봐야 할지 이슈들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번 주 주간 일정도 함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석환 수석연구위원 오늘 모시고 함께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주말에 날이 굉장히 따뜻했어요.
정말 따뜻했죠. 네.
네, 이제 반팔 입은 사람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꽤 많이 보이던데요.
건조하다 보니까 산불 소식도 많더라고요.
산불도 많이 나고 있고, 공기 질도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썩 아주 개운한 분위기에서 맞이하는 봄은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또 뭐 꽃봉오리도 좀 튀고, 네.
음, 맞습니다.
좀 다른 기분을 느낄 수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자, 주말 보내고 돌아와서 맞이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 어떤 주제 가지고 이야기 나눌지 일단 오늘의 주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일단은 뭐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고요.
음, 네.
그리고 규제 완화와 GTC 모멘텀이라는 주제를 띄웠는데 뭐 업종별 흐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시장 내 섹터 테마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주간 일정에 대한 부분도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시장 분위기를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추세적으로는 여전히 이제 아직까지 돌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만 지난주 일단은 하락이 좀 멈추는 분위기였어요.
일단 어느 정도는 그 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지난 한 주 동안은 그래도 약간은 좀 소강 상태에 들어가는 모습을 좀 보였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게 이제 그도 그럴 것이 지난주에는 그 트럼프 대통령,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도 계속 말씀드렸던 게 지금 시장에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냐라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입이 문제였다.
네. 네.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네, 이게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네. <laughs>
근데 지난주에는 우려스러울 만한 그런 발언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었다라고 하는 거고, 이제 오히려 약간 시장을 좀 달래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의 흐름도 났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특히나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현 시점에서 이제 관세와 관련한 이제 부분인데, 물론 이제 이게 4월 초로 다 지금 몰려 있는 게 약간 우려스러운 부분이긴 합니다.
네.
다만 이제 지난 금요일에도 보면 장 막판에 시장에 갑자기 이렇게 들어올리는 부분에서도 보면 약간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에 대해서 약간 유연하게 대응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제 이런 발언들을 좀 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미국 증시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한번 보면 특히나 S&P 500 지수의 움직임을 보면 유독 뚝 떨어져 있는 게 있죠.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취임하고 나면 그 정권의 어떤 정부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정권 초기에는 그래도 퍼포먼스가 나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게 지금 그림을 통해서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트럼프 제2기가 시작된 지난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 두 달이 넘는 시간 동안 한번 살펴보면 주가의 퍼포먼스가 썩 좋지 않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고.
그렇죠. 지금 제일 아래에 뚝 떨어져 있는 선이 트럼프 2기 S&P 500 지수의 흐름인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 여기에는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뭐 관세라든지 또는 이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경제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경제의 하방 위험을 높이고 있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서도 우리나라는 꽤 버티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요.
그 중심에는 역시 반도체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가 있었어요. 네.
네, 그렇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지난 한 주 동안에, 그러니까 저희가 이 모닝 브리핑이라든지 또는 이제 월스파를 통해서도 여러 차례 언급을 해드렸던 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국내 증시는 아무래도 이제 외국인의 수급 영향을 좀 많이 받고, 그 중에서도 시총 비중이 가장 큰 삼성전자에 대한 외국인의 포지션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증시의 움직임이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지난 한 주 동안에만 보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에 대해서만 1조 4천억 원 넘는 순매수 우위의 모습을 보였다라고 하는 거죠.
네. 한 주 동안. 네.
이게 진짜 오랜만에 순매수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연초 이후에 보면 계속 줄곧 순매도의 모습을 좀 보이다가 진짜 정말 오랜만에 외국인들이 다시금 삼성전자 또는 우리나라 반도체에 대해서 순매수 우위의 모습을 좀 보였다라고 하는 거고, 우리나라 전체 반도체 업종 기준으로 보면 지난 2월 말에, 2월 한 20일, 그러니까 정확히 한 달 전쯤에 이게 순매수에서 순매도로 전환한 이후에 한 달 만에 다시금 순매수로 전환하는 모습을 좀 보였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지난 한 주 동안에는 외국인, 뭐 삼성전자 이게 가장 큰 키워드가 됐던 것 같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증시가 다른 주요 국가들 대비했을 때 상대적으로 견고한 모습을 보일 수 있었던 요인 중에 하나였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는 연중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줬고 이게 이제 뭐 시장 내에서도 전반적으로 큰 힘이 됐던 주간의 분위기였다라는 설명이었어요.
맞습니다.
일단 삼성전자에 대한 외국인의 수급 자체가 좀 변화했기 때문에 이게 연속성 갖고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번 주도 계속 좀 봐야겠네요.
뭐 되게 이제 기대해 볼 만한 요인은 혹시 이제 지난주에 삼성전자 주총이 있었어요.
네.
주총이 있었고, 그 자리에서 이제 경영진들의 여러 이제 발언들이 좀 있기도 했었는데, 제가 주목한 부분은 그거였습니다. 지금 현재 그 지난해 말 기준으로 삼성전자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성 자산, 캐시가 110조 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팬데믹 이후부터 보면 이걸 그대로 계속 가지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전략적인 결정들을 그동안 이제 하지 못했었는데 지난 주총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올해는 이 의미 있는 M&A 성과를 보여주겠다라고 이게 되게 경영진이 되게 자신 있게 또 얘기를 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여기에 대해서는 시장이 좀 어느 정도는 기대를 좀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말인즉슨 뭔가 변화를 좀 더 도전적으로 하겠다라는 걸로 시장에서 좀 받아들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사실 삼성전자에 대한 실망이 일부 좀 긴 기간 계속돼 왔었죠.
네, 그랬었죠. 네.
지난해도 그랬고 이제 좀 변화에 대한 실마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이제 저희가 뭐 올해 들어서 시장 이야기하면서 빼놓지 않고 체크하고 넘어가는 게 중국 테크주들의 흐름이에요.
맞습니다. 네.
현재 위치가 어떤지 또 value에 대한 판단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까요?
뭐 지난주에 이제 GTC가 있기도 했었고요.
네.
그러면서 이제 GTC 2025에서 젠슨 황 CEO가 한 얘기 중에 또 있었던 부분 중에 뭐였냐면, 이제 지난 1월 말에 중국에서 나온 딥시크 R1이라고 하는 게 실제로는 엔비디아의 GPU 수요를 더 많이 증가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결론적으로는 제가 그동안에 이제 학습하는 트레이닝 모델에서 약간 추론하는 이 과정으로 넘어가고 있잖아요.
네.
그렇다면 이 추론의 과정에서는 엔비디아의 칩, 고성능 AI 칩 수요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을 얘기했고, 실제 이거는 뭐 젠슨 황 CEO뿐만이 아니라 이전에도 계속 얘기가 됐었던 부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제 지금 딥시크 미국 내 빅테크들의 움직임과 그리고 중국의 테크의 움직임이 약간 좀 차별화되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고, 그 움직임이 최근에도 지속이 되고 있는 모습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뭐 보시다시피 지금 주황색 선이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나스닥 그 중국 ADR 지수 주식들을 모아놓은 나스닥 골든 드래곤 지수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검정색 선이 Magnificent 7 ETF, 라운드 1에서 나온 ETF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지금 올해 들어서 특히 1월 말 이후에 그 움직임 자체가 크게 격차를 좀 벌이고 있는 모습 좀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실제 이런 부분들이 펀드 플로우에도 그대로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주에 나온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그러니까 3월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을 대상으로 한 survey 결과도 보면 미국 내에서 자금이 이탈이 되고 나머지 유럽이나 또는 중국으로 이 자금이 들어가는 모습들을 좀 보였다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꽤 큰 폭으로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이 미국 내 주식 비중을 좀 줄이는 이런 움직임들도 나타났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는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뭐 유럽이나 중국 쪽에 대한 강세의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고, 특히 중국 같은 경우에는 테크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더라라고 하는 거죠.
네.
실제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이런 기반에서 보면 현재 valuation과 그리고 앞으로의 이익을 이제 추정으로 해서 나온 이제 valuation의 비교를 한번 해보면 지금 나스닥 종합지수하고 심천 종합지수를 이제 비교해 놓은 거거든요.
네.
보시면 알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valuation이 좀 낮아진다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이익에 대한 기대치가 그만큼 현재 이제 주가가 갔다라고 봤을 때, 현재 수준이라고 봤을 때 앞으로 이익 기대치가 더 커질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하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떨어지는 폭을 한번 보시면 나스닥 종합 지수보다는 심천 종합 지수의 떨어지는 폭이 훨씬 더 크죠.
크네요. 네.
그러니까 현재 지난 12개월 기준의 PER이 40배에서 자, 앞으로 1년 후에 기대되는 이익치를 기반으로 해서 추정한 valuation이 20배니까, 그러니까 40배에서 20배로 뚝 떨어지는 거니까 이익 추정치가 그만큼 더 훨씬 더 많이, 물론 이제 이익의 절대치는 이제 다를 수는 있겠지만 아무튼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이익 증가치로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나스닥보다는 심천 쪽이 좀 더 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런 시장의 기대치가 그대로 좀 주가에도 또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 이제 중국이 이제 3월 중순경에 양회가 끝났죠.
네. 네.
근데 이제 양회가 끝나고 올해 이제 전체적으로 재정을 더 많이 좀 지출하겠다, 뭐 이런 목표도 세우기도 했었고요. 뭐 이제 내용도 이제 쭉쭉쭉 이제 또 앞으로 나오기도 할 텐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중국 같은 경우에는 매 5년마다 우리나라 예전에 이제 1960년대부터 쭉 보면 이제 5개년 이제 경제개발 계획 세운 것처럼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매 5년마다 전체적으로 뭐 첨단 산업이라든지 또는 이제 전체적인 사회의 발전을 위한 계획을 발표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중국의 5개년 계획인데 올해가 이제 14.5년 5개년 계획이 마무리가 되는 해이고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나머지 15.5년 계획이 앞으로 이제 나올 예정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지난 10년 동안은 인터넷 플러스 중심으로 해서 계속 얘기가 나왔다라고 하면 이제는 인공지능 플러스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걸로 예상을 좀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중에서 어떤 산업을 주요하게 육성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도 이제 밑에 예상되는 부분들 좀 넣어놨고요.
네, 네.
그 중에 노란색으로 쳐져 있는 게 뭐냐면 집적회로가 반도체입니다.
네, 네. 네.
반도체는 지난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빠지지 않았습니다.
계속 들어있네요. 네.
그리고 최근에 흐름들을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중국의 반도체가 꽤 강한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들 좀 염두에 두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중국 테크 강세의 기저가 있는 부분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지난 주말, 그러니까 어제 시작해서 오늘까지 진행 중인 중국 내 행사가 하나 있는데 중국 발전 포럼이라고, 중국 발전 포럼 2025가 지금 행사가 진행 중에 있는데, 여기 지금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도 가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팀쿡 애플 CEO도 가 있고, 미국의 상원 의원도 <laughs> 여기 가 있고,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글로벌 주요 기업, 정치, 재계 쪽에서 모여서 중국의 발전 포럼 이 회의에 이제 참석을 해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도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네. 어떤 이야기 나올지 좀 확인해야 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정부가 아주 강력한 의지를 갖고 있고 앞으로의 이 산업 개발과 관련해서 모든 부분에 인공지능을 붙이겠다라는 의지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섹터 내에서의 이익 성장을 감안한다면 현재의 주가는 아주 높은 수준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다, 상대적으로 봤을 때 뭐 그런 이야기를 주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일정에 대한 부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봐야 할 일정 살피기에 앞서서 지난주에 가장 중요했던 일정 가운데 하나가 FOMC였어요.
네, 그렇죠.
여기서 이제 수정 경제 전망 요약이 나왔는데 중요한 내용들이 있었어요. 좀 짚고 넘어갈까요?
일단 그 3월 FOMC 회의는 기준금리는 동결을 했죠.
네.
동결을 했는데 다만 이제 앞으로의 경제 전망에 있어서 약간 변화들이 좀 발생을 했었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거냐면 저희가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시장에서 가장 우려스럽게 보고 있는 요인 중에 하나가 관세다라고 말씀드렸고, 결론적으로는 이 관세로 인해서 인플레가 다시금 상승할 수 있는 우려가 커졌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는 소비자들의 기대 인플레의 상승으로도 나타나기도 했었고, 이번 회의에서도 파월 의장이 이 기대 인플레에 대해서 약간 우려스럽게 바라보고 있다라고 코멘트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회의 이후에 나온 경제전망 요약표를 한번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GDP 성장률을 크게 낮췄어요.
네.
지난해 12월에는 2.1%를 예상을 했는데 지금 이제 1.7%까지 낮췄고요. 오히려 실업률의 전망치는 올렸고 물가 전망치도 올렸습니다.
그러네요.
그렇게 보면 이제 물론 이제 성장률 자체가 마이너스 영역으로 넘어간 건 아니긴 하지만 성장률이 둔화가 되고 인플레 전망치는 올렸다, 이렇게 되면 시장에서 약간 스태그에 대한 우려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네, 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다라고 하면 물론 이제 파월 의장은 이 우려를 아주 강하게 일축을 시키긴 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전망을 잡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관세에 대한 불확실한 전망, 이런 반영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시간을 두고 시차를 두고 반영이 되는 부분들을 이제 살펴보겠다라는 이제 부분들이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또 하나 이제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이제 팬데믹 당시에 보면 파월 의장이 당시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 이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단 말이죠.
맞아요. 네.
그런데 이제 그게 일시적이 아니었죠. 네, 꽤 긴 기간 동안 아주 높은 수준으로 인플레가 이제 올라가면서 파월 의장의 한 발언에 대해서 시장이 정말 성토를 퍼부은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 일시적이 다시금 소환이 됐습니다.
네.
어떤 거냐면 이제 관세로 인해서 인플레가 올라가는 부분은 일시적이다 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실제 물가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는 게 연준의 기본적인 시나리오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어떻게 될지는 저희가 이제 당장 뭐 예언은 할 수 없지만 앞으로 좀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좀 눈여겨 봐야 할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어찌됐건 지금 미국의 경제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꽤 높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불안한 모습들을. 이게 근데 이제 비단 미국뿐만이 아니라 접경지에 있는 위로는 캐나다, 아래로는 이제 멕시코 같은 경우도 꽤 불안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멕시코. 네.
이제 준비한 화면 중에 경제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지수가 어떻게 되느냐. 지금 보면 캐나다가 <laughs> 정말 좀 심각합니다.
완전, 네, 6배가 뛴 것 같아요.
저게 지금 이 통계가 집계된 이래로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네, 뭐 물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도 팬데믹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멕시코 같은 경우에도 2000년 초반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지만 캐나다가 상당히 예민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 얼마 전에 그 미국 북미 쪽은 아이스하키가 꽤 유명하잖아요.
네. 그러네요.
아이스하키가 꽤 유명한데 이제 미국하고 캐나다가 결승에서 붙었습니다.
네.
붙었는데 이제 아이스하키는 공식적으로 이게 파이팅이 되거든요. 근데 뭐 시작하지 한 20초 만에 세 번의 싸움이 발생했어요.
아주 험악했다는. <laughs> 네.
네, 상당히 이제 험한 모습들 좀 보이기도 했는데 지금 미국과 캐나다 간의 어떤 정서적인 모습을 극단적으로 좀 보여준 사례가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듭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 소비자들의 앞으로의 흐름에 대한 자신감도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수치로 나타나고 있죠.
그렇죠. 네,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내 소비자들의 기대 심리나 이런 부분들이 좀 부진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네.
그리고 반면에 인플레에 대한 전망치는 상당히 좀 높아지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 소비자뿐만이 아니라 지금 보면 기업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거죠. 준비한 화면 중에 뭐냐면 향후 1년 후에 기업들이 비즈니스를 하는 데 있어서 여건이 좋을 것 같냐, 안 좋을 것 같냐라고 했을 때 비관적으로 답한 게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검정색 선인 거죠?
네, 검정색 선이고요.
네.
주황색 선은 뭐냐면 소비자들한테 물어봤어요. 앞으로 실업률이 1년 후에 올라갈 것 같습니까? 떨어질 것 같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이것도 최고치입니다.
네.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올라갈 것 같다라고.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전체적으로 뭐 소비자든 또는 기업이든 간에 이런 되게 경제에 대한 불확실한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 소비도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이고요.
네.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투자나 고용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필요한 의사결정을 당장 하지 못하고 뭔가 매듭이 지어지면, 그러니까 뭔가 결론이 나면 그 이후에 하겠다라는 심리가 상당히 높은 수준이다라고 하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 주에 저희가 나올 여러 가지 이제 소비와 관련한 데이터들을 통해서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 주목해서 봐야 할 지표는 뭐가 있는지 일정 좀 체크해보죠.
이번 주 이제 후반에 나온 것 중에 2월 개인 소비 지출 물가 데이터가 나올 예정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지난 중순경에 확인했던 소비자 물가라든지 또는 생산자 물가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시장 예상보다 좀 낮게 나왔기 때문에 물가에 대한 우려가 좀 낮아지는 걸로 생각을 했어요.
네.
자, 그런데 지금 화면을 통해서 나가고 있는 게 뭐냐면 CPI와 또는 PPI 이 이제 체크하는 항목들 중에서 개인 소비 지출 물가에 영향을 미치는 항목들이거든요. 근데 보면 알겠지만 CPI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해외여행과 관련한 이런 수치들, 그리고 생산자 물가단에서는 뭐 보험료라든지 또는 병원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지난달과 비슷하게 꽤 높게 좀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시장에서는 CPI와 PPI가 좀 완화되는 모습을 좀 보이긴 했지만 상대적으로 이 PCE가 좀 높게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이 앞서 3월 FOMC 이후에서 나온 경제 전망 요약에도 보면 전체적으로 올해 전반적인 물가 상승 압력에 대해서 좀 높게 전망을 하고 있는 부분들을 좀 지지하고 있는 요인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나올 물가 데이터에 따라서 국채나 외환의 움직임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도 저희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만 2월 PCE 물가지수는 주간 가장 마지막 날, <laughs> 네, 금요일에 예정돼 있어요.
금요일 날 나옵니다. 네,
그 이전에 뭐 그와 관련한 경계 심리가 시장에 좀 있을 수 있다라는 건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네요.
맞습니다.
이외에는 미국의 4분기 GDP 확정치 그리고 주택 관련 지표들 여럿 나온다는 것도 함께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김석환 수석연구위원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데일리 라이브 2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한 주 출발하시기 바랄게요. 저희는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